자, 폭우를 뚫고서 오느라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73장 찬송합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마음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의 본향 그리고 우리 영혼의 집인데, 우리가 이 집을 떠나고 하나님 집을 나가서 여기도 보고 저기도 보고 여기도 기웃거리고 저기도 기웃거리고 우리의 눈길을 끌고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많아서 말씀을 떠나 있을 때가 참 많은데, 오늘도 우리의 집이요 우리의 본향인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가까이 이 폭우를 뚫고 나와서 새벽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생명의 시간을 드리면서 산제사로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의 예배를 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둘러보시고 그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 머리 위에 보혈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는 가운데 심령이 새롭게 되게 하시고 믿음이 새롭게 되게 하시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아프고 곤고한 육신도 새롭게 고침받는 가운데서 몸도 마음도 영혼도 믿음도 온전히 회복되어서 크고 강하고 능력 있는 모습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충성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특별한 믿음으로 나오는 성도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도 특별한 선물을 주시고 특별한 하늘의 복으로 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반주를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여정을 기억하사 하나님 아버지, 여정의 삶 가운데 두루두루 하나님께서 평강의 은총을 더하시고 건강의 은총을 더하시고 새벽마다 함께 또한 나오는 그 믿음의 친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에 와서 이 새벽의 제단을 채우고 또 새벽에 봉사를 돕는 모든 손길들 하나님께서 꼭 기억하시고 동일한 은총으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 43장 1절에서 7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43장 1절에서 7절의 말씀. 자, 같이 하죠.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자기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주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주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시 폭우가 좀 잠잠해지네요. <laughs> 예배 마치고 갈 동안에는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이 비를 성령의 우산으로 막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운전으로 일하는 분들에게 면허 정지는 굉장히 중하고 괴로운 처벌입니다. 또 자영업을 하는 분들에게 있어서 영업정지나 면허 취소는 생계를 뒤흔드는 아주 중대한 처벌이죠. 이렇게 사람들이 세상 법을 어기면은 면허 취소도 당하고 영업정지도 당하듯이 하나님도 택하신 자녀들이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은 말씀 정지 내지는 말씀 취소의 처벌을 내리십니다. 성경을 보면 말씀 정지의 시대가 세 번이 나오더라고요. 먼저 노아에서 아브라함 때까지 약 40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정지되었고, 그리고 요셉에서 모세까지 약 400년 동안 또 말씀이 정지되었고, 그리고 말라기에서 세례 요한까지 약 400년 동안 말씀이 정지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동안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수많은 말씀을 주셨지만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더 이상 말씀을 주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오늘 1절을 보면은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그친다라는 구절이 있어요. 비록 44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한번 주어지는 듯 보이지만 그것은 백성을 깨닫게 하려는 생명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선고하는 죽음의 말씀이었어요. 그러면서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예언을 끝으로 예레미야는 힘들고 고단했던 선지자의 사명을 마치게 됩니다. 오늘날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지되어 있지는 않을까요? 남유다 백성들처럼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성도들이 듣고 버리고 듣고 버리고를 반복하면서 세상에 짝하여 살아간다면은 이거야말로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의 정지를 받은 것은 아닌지 점검해 봐야 돼요. 우리 목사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정작 우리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그 안에 담겨 있지 않는다면은 그 역시도 말씀 정지의 가능성이 있어요. 세상에서 면허정지 받은 자가 계속 운전을 하고 영업정지를 받은 사람이 계속 영업을 한다면은 이들은 범법자가 되어서 심판을 받게 되겠죠. 벌금을 내거나 아니면 감옥에 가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말씀 정지를 받은 사람들이 다시 회복하려면은 그동안 말씀을 떠나 살아온 것을 회개하고 다시 말씀 앞에 나와서 듣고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 정지를 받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첫째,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낸 사자가 전하는 말씀을 의심을 해요. 오늘 2절을 보면은 호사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 아들 요하난과 이 사람들이 그 총독 그다랴를 죽였던 사람들이죠.
이렇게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는데 앞장에서는 당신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뭐든지 믿겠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는 딱 보니까 자기들이 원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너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 있지 않은데 우리에게 잘못 전하는 거라는 거예요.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저희 갈대아 사람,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 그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 사람들의 믿음은 아주 전형적인 자기중심적인 믿음이에요. 이전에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겠다고 해놓고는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리가 없다, 못 믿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 편이어야 하고 내 뜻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이 뇌리에 딱 박혀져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정지를 받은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가 전하는 말씀을 자기 생각으로 판단하며 의심하고 거절하는 거예요. 아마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에게 말씀하셔도 하나님, 제 뜻과 다른데요? 못 믿겠는데요? 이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지 믿기 힘든데요? 이렇게 의심할 거예요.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기 생각을 우선해요. 자, 그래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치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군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그러니까 바벨론에 침입하면서 여기저기 피난을 가고 있었던 사람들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 지금 다시 유다로 모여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예레미야도 바룩도 다시 예루살렘으로 복귀하게 됐어요. 느부사라단 사령관의 그 윤호로. 그런데 이 사람들을 다 끌고 지금 이 요하난과 지휘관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 하면은 애굽 땅으로 끌고 가겠다는 거예요. 왜 애굽 땅으로 가느냐 하면은 우리를 멸망시킨 저기 바벨론 사람들은 꼴도 보기 싫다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몽둥이로 작용하고 있는데 그것을 안 믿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전통의 강대국인 이집트는 여태까지 유다한테 뭐 잘해준 적이 있나요? 하나도 잘해준 적이 없어요. 그리고 400년 동안 노예로 잡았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얘들이 싫으니까 이쪽 편에 붙을래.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안중이 없어요. 세상에서 인간의 생각만큼 더럽고 무서운 것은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은 생각처럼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내 마음을 비우고 더러운 생각을 비우고 이기적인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기가 어려운 것이 우리 인간이란 존재입니다.
따라서 오늘 현대사회에서 인간에게 가장 무서운 적은 자기 생각이라고 봅니다. 솔직히 현대사회는 너무도 각박하고 불신앙적이고 변화무쌍해서 사람들은 예수님 생각보다 말씀 생각보다 천국 생각보다 세상 것들에 대한 생각으로 마음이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다 보니 기도를 잘하는 것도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기도는 내 뜻을 관철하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함이고 그 뜻을 찾아 순종하기 위함이거든요. 요게 기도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합한 자가 되려고 하는 겁니다. 요게 잘못되게 되면 기도는 자칫 시간 낭비가 되기 쉬워요. 요하난은 자기의 생각을 관철하기 위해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기도 부탁을 했고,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 반대되는 말씀이 전해지니까 이건 진리가 아니다, 거짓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매도해 버렸어요. 분명 진리의 말씀을 들었는데 그게 내 생각과 다르고 내 뜻과 달라서 내가 손해볼 것 같으니까 말씀에 불순종한 적은 혹시 없는가? 우리 자신도 이 말씀을 보면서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온갖 구박과 위협과 핍박을 받으면서도 끈질기게 전했던 말씀, 곧 유다가 바벨론에 항복해야 한다는 말씀의 의미는 남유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좀 따르면서 순종하라는 의미였어요. 그런데 그것이 자기들의 생각과 다르다고 왕도 그랬고 고관들도 그랬고 백성들도 그랬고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모욕하고 때리고 가두고 온갖 핍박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오늘날도 성경을 배우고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아멘하여 순종하기보다는 내 생각과 고집을 내려놓지 못하고 살아가는 교인들이 적지 않아요. 더욱이 5, 6절에서 요하난과 그 무리들은 남유다에 살려고 왔던 백성들과 예레미야 선지자와 바룩까지 끌고서 애굽 땅으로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는 바벨론으로 잡혀가는 무리의 대열에도 있었고, 그리고 나중에는 다시 유다로 돌아왔다가 이번에는 이집트로 끌려가서 거기서 숨을 거두게 되죠. 이렇게 악한 자들은 자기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불순종의 길로, 악한 길로, 멸망의 길로 끌고 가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사자성어로 표현하면 공도동망, 함께 가서 다 망해버리게 돼요. 그래서 인간의 생각이 무섭다는 것이고, 그래서 성경은 의인이 악인의 회중에 들지 말라고 경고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도 이런 조짐이 있어서 상당히 우려가 돼요. 유명하고 영향력이 큰 정치인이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고집대로 국민을 이끌고 가려고 하며 또 수많은 국민들이 여기에 현혹되어 끌려가고 있는 현상을 보면서 정말 한국교회 성도들이 이 나라를 위해서 힘써 부르짖으며 기도해야 할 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일찍이 하나님은 죄가 많아진 세상을 홍수로 심판할 거라는 말씀을 무려 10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전해주셨어요. 노아 시대 이전에. 그러나 아무도 그 말씀을 믿지 않고 죄악을 멈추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결국 노아의 시대에 그 말씀을 이행하시고 400년 동안 세상의 말씀을 정지시켜버립니다. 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훗날에 너희 자손들이 400년 동안 이방에서 객이 되어 섬길 거라고 경고하셨지만 히브리 민족은 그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고 믿지 않았어요. 이집트의 노예에 살면서도 믿음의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광야 생활을 보면 히브리 민족이 애굽 땅에서 얼마나 잘못된 생각과 신앙을 가지고 살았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져요. 우상숭배의 본능을 끝까지 못 버려요. 우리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셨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민으로 삼고 이집트의 10가지 재앙을 보여줬고 홍해를 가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만나와 메추리를 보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지금 저 위에서는 성막 위에서는 구름 기둥이 보이고 불 기둥이 보이는데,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모세가, 우리를 이끌어주는 모세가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 40일 동안 저기 시나이 산에 올라갔으니까 저기서는 인간이 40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못 살아, 이렇게 판단해버리고 바로 하나님을, 야훼 하나님을 버리고 이집트 하토르를 하나님으로 대신 섬기는 그런 모습이 나와요. 그것도 누가 주도했느냐? 제사장인 아론이 주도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우상숭배 본능이 얼마나 깊이 젖어 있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야, 애굽의 고깃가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가 그래도 거기서 잘 먹고 잘 살았지 않냐? 힘들게 일은 했어도. 그러니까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러면서 세속주의로 회귀하려는 그런 경향까지 보여요. 훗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함을 받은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도록 수많은 선지자들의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 이거다 전하며 가르쳤지만은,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적이 별로 없어요. 즐겨하지 않아요. 그 결과 하나님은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400년 동안 또다시 말씀을 정지시켜 버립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민족은 그 말씀을 이루려고 성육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끔찍한 짓도 서슴지 않아요. 그 결과 이스라엘 민족의 자랑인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어 흔적조차 없어져서 지금 벽만 남아 있어요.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서 기도하는 통곡의 벽, 이것만 딱 남아 있어요. 성전은 흔적조차 없어졌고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터에는 이방의 신전, 모스크가 버젓이 세워져서 오늘날까지 이르고 있죠.
그러나 정말 다행스럽게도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다른 민족에게 주어졌고 오늘날까지 생생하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제일 생생하게 역사하는 곳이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라 할 수 있어요. 새벽부터 밤낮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배우고 가르치는 곳은 아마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유일할 겁니다. 이제 우리는 역사의 교훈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말씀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배우고 전하고 순종하는 일에 게을리하지 말아야 될 거예요. 오늘날에도 인간들은 여전히 육의 생각에 잡혀서 살아가기 때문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하지 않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때를 내다보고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권면을 했어요. 베드로전서 4장 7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근신이란 말은 말과 행동을 삼가고 조심하라는 말이거든요. 근신하지 않으면 언제고 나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정지되어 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외면하고 무시해서 산다면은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더 이상 말씀의 은혜를 공급하지 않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을 정지시켜 버리게 될 겁니다. 말씀은 계속 듣고 있는데 이게 내 귀에 들리질 않아요. 도무지 귀에 들리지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겠고 그저 이 시간이 지루하고 답답하게만 느껴져요. 시편 119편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여러분, 인간이 아무리 지혜로워도 10분 후를 알지 못하잖아요. 그만큼 인간은 근시안적이고 어리석은 존재예요. 그러나 인생의 등불이 되고 빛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 여기고 순종하며 날마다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도 지혜롭고 저 천국에서도 지혜로운 자로 칭찬받게 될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이 지혜와 이 믿음과 이 은혜와 이 소망을 날마다 붙들고 절대로 뺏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롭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이들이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이제 기도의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묵상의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 세상의 생각이 우리 생각 머리 위를 날아다니지 않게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굳게 붙들어 주시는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로, 하나님의 뜻대로 깊이 있게 들어가는 기도로 하나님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는 기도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나를 살리고 내 가족을 살리고 우리 민족을 살리는 역사적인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복을 받고 이웃도 복을 받고 내 나라와 민족도 복을 받게 하는 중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합니다.